어, 왔어.
어, 시연아 좀 어때?
응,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.
어떻게 된 일이야?
응, 지나가다 차에 치였어.
어떻게 된 일인데?
어, 저번에 신호등이 고장이 나가지고 무단횡단을 하다가 지나가던 차에 치였었어.
아, 그렇게 생긴 게구나.
그럼 우리가 좋은 방법을 찾아볼게.
응, 잘 부탁할게.
와,
어.
왜 사고를 당했을까?
몰라? 이유가 있겠지? 우리가 찾아야지.
그렇지.
얘들아, 나 알았다.
어?
어?
자, 우리가 횡단보도에 서 있을 때 다른 차에 가려져서 우리가 안 보였던 게 아닐까?
아, 그런가 보다.
그러면 옐로우 카펫을 만드는 게 어때?
옐로우 카펫? 그게 뭔데?
옐로우 카펫 우리 배웠잖아. 기억 안 나?
옐로우 카펫은 횡단보도 신호등에서 운전자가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잘 볼 수 있게 만든 세모난 모양의 노란색 페인트야. 노란색이라서 눈에 확 띄니까 더 효과 있대. 넌 그거 벌써 까먹었냐?
아, 그럼 의견이라도 한번 내볼까?
아, 그럼 행사장 풍선으로 교통사고를 줄이는 건 어때?
어떻게 하는 건데?
행사장 풍선은 크고 눈에 잘 띄어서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.
나도 의견 있어. 내 생각에는 LED 문을 만드는 거야. 초록불이 되면 LED 색이 초록색으로 바뀌면서 문이 열리며 학생들이 안전하게 건널 수 있게 만드는 거야. 빨간불일 때는 아이들이 못 건너게 문을 닫아 아이들이 툭 튀어나와 사고를 당하는 걸 예방할 수 있을 거야.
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?
그러게.
우리 그럼 공모전 신청해볼까?
무슨 공모전?
혹시 어린이보호구역 아이디어 공모전?
저희의 공모전 아이디어는 두 개입니다.
첫 번째 아이디어는 LED 문을 만드는 겁니다. 이 LED 문은 빨간불일 때 지나가지 못하도록 막고 초록불일 때는 문이 열려 지나가도록 도와줍니다. 차들은 지나가면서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지나가지 못하게 됩니다. 그리고 빨간불이 돼서 문이 닫히려고 하는데 학생들이 지나가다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문이 닫히기 3초 전부터 문이 닫힐 때까지 불이 반짝반짝거리며 천천히 문이 닫히게 하는 겁니다.
두 번째 아이디어로는 행사장 풍선입니다. 행사장 풍선은 운전자들이 운전을 할 때 길을 건너려는 학생들이 잘 보이도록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